이번 선거는 부정선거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영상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원래 그 투표소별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하면 칠 번 할 때 그 다음에 팔 번 코너가 나와야 되거든. 이거 보십시오. 위로 띄워주세요. 아니 칠 번 하면 팔 번이, 팔 번 칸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팔 번 없고 구 번으로 갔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자유통일당은 다 어디로? 기타로 갔단 말이야. 기타로. 기타로 간 것이 이게 백삼십오만 표예요. 지금 기타로 몰려간 것이.
네.
그러니까 이 기타로 간 것 중에 구십 퍼센트는 이거는 다 우리 자유통일당 거란 말이야.
저 자체가 위법이죠, 목사님. 어떻게 칠에서 구로 갑니까?
그렇죠.
예?
어?
팔이 있어야지, 팔이요.
팔이 있어야지.
예.
예.
당당하게 우리는 팔 번 기호를 부여받은 사람이잖아, 목사님.
음. 네, 네.
예.
그래서 기타로 간 백삼십오만 명 중에서도 자유통일당을 찍은 사람들이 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여기 팔 번을 뺐으니까 이렇게 처리된 사람들이 얼마나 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길 지나가시다가 어, 파라솔이나 아니면 파라솔 아니더라도 집에서 핸드폰이라도 못 하시는 분들은 자녀들한테 부탁을 해서라도 어, 사이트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우리 이 부정선거 감시단 사이트로 여러분이 요, 요쪽으로 여기 와서 더 위로 올려주시고, 그렇죠. 인증 요렇게 에, 연락처를 입력해 주세요. 요, 여기로 꼭 등록을 해 주셔서.
그 연락처에 목사님 저기 자기 휴대폰 번호를 하, 쓰면요. 음. 바로 이제 저 감, 다음 단계로 진행됩니다, 목사님.
아, 그렇구나.
그럼 음. 그 번호만 쓰면 음. 인증을 누르잖아요. 음. 그럼 인증 번호가 바로 옵니다.
음,
인증 번호를 해서 하면요. 아주 쉬워요, 목사님.
음. 그 다음에
어렵지 않아요.
어, 그리고 꼭 한 가지 좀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우리가 지금 이 전수조사를 하고 있다는 것도 음. 우리 자유통일당을 지지하고 투표하신 분들 중에서도 음. 모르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
아,
예, 여러 가지로 또 제한됩니다. 음. 그래서 혹시 이 방송을 보시거나 또 우리 그, 저 잘 아시는 음. 분들은 담임 목사님들 음. 또 장로님들 예, 교회에서 음. 꼭 연락을 좀 하시고 광고를 해주십시오.
그렇죠.
지금 이번 주에 전수조사하고 있으니 음. 우리 조직이 하는 것보다 교회에서 어, 이건 영적 싸움 아닙니까? 음. 예, 정말 나라가 무너지면은 교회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음. 그래서 정말 교회에서 어, 자유통일당 투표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음. 이번에 자유통일당을 비례대표 찍은 분들은 음. 이 전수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중요합니다. 꼭 참여하십시오. 꼭 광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